그 영어권 문화에서는 부모님들이 이제 말하기 시작하는 자녀들에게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제 매직 워드라는 단어입니다. 매직 워드, 사전적 의미로 마법의 단어이죠. 자녀들이 이 단어를 부모님들에게 얘기하면 정말 마법처럼 자신의 소원이 대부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무언가를 얻기 위해 조르거나 또 어른들에게 무언가를 요청할 때 그냥 달라고 하면 안 줍니다. 그때 부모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매직 워드. 다시 이렇게 묻습니다. 마법을 부리는 말이 뭐였지? 이렇게 되묻는 겁니다. 그럼 자녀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부모님께 애처로운 눈빛을 담아 플리즈 라고 말합니다. Please, thank you, excuse me, sorry 이런 같은 단어가 바로 미국에서는 매직 워드라고 부르는 겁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이 이런 매직 워드가 항상 자녀들의 입에 붙기를 또 붙도록 훈련을 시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요구하시는 매직 워드가 있습니다. 이 매직 워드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전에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중요한 사건을 먼저 살펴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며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리는 다윗입니다. 이 다윗에게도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었습니다. 다윗 인생의 그 최악의 범죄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됩니다. 다윗의 큰 범죄, 그 첫 번째는 역대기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범죄가 인구조사를 한 사건인데 이 두 번째에 해당하는 이 인구조사 사건이 오늘의 배경이 됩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게 된 이유는 22장 1절을 잠깐 보시면 사탄이 일어나 다윗을 충동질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것은 사실 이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는 늘 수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족보에서도 누구 가문이 몇 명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몇 명인지, 지파별, 가문별 인원은 몇 명인지 늘 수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 잃어버린 양의 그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목장 주인이 100마리 양 중 한 마리가 없어졌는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것은 주인이 양의 수를 세어봤기 때문에 알 수 있었겠죠. 심지어 성경책에는 수에 관한 책으로 책 이름이 숫자들이란 그 성경책이 있습니다. 바로 넘버스, 민수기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민수기의 인구조사는 괜찮고 다윗의 인구조사는 죄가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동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에서는 예배를 위해 또 인구를 조사하고 그들이 드린 예물을 조사했습니다. 민수기에서 인구조사는 하나님께 명령하셨습니다. 레위인을 조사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조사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21장의 사건은 다윗이 명령하고 조사를 한 사건입니다. 다윗이 왜 조사를 했겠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이 자기 것으로 알고 또 하나님 백성이 내 백성이라 착각해서 인구 조사를 한 것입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단순한 그 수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권력을 의지하려는 교만이 문제였습니다. 이 교만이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묵과할 수 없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역대기를 통해서 다윗에게 반복적으로 또 강조한 말씀이 있습니다. 역대상 17장 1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스라엘 나라와 왕위는 하나님께서 직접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고 또 영원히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다윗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자신의 병력과 병거를 의지하고자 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다윗의 마음을 충동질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다윗의 순전한 마음을 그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교만한 마음으로 변질시켰습니다. 다윗이 이때까지 약 한 35년 동안 왕으로 통치한 시기인데요. 이 왕으로 지내다 보니 자신이 그 하찮았던 그 목동으로 있었을 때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양치기 소년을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세워주신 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을 자기 나라, 자기 백성인 줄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자 21장 7절에서 하나님은 이 일을 악하게 보시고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이 다윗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려는 겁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할 수 없고 인구를 다 조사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다스릴 수 없음을 철저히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구조사에 대한 심판으로 이제 세 가지 옵션을 주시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십니다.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는 이제 객관식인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1번이 3년 동안의 기근, 또 2번이 석 달 동안 전쟁에 패하고 도망자로 사는 것, 세 달 동안 이제 도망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3번이 3일 동안 여호와의 칼로 전염병이 돌아서 이스라엘 전역에 퍼지는 것입니다. 기간이 짧아질수록 하나님께서 때리시는 매의 강도는 훨씬 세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길고 오래 맞을 것이냐 짧고 굵게 맞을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몇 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1, 2, 3번 중에 찍을 땐 3번인가요? 다윗도 3번을 선택합니다. 다윗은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 적군의 칼로 수치를 당하기보다 차라리 하나님의 칼로 직접 징계를 받겠다며 3번을 선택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3번을 선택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칼, 전염병이 돌자 이스라엘 백성 7만 명이 바로 죽게 됩니다. 다윗 한 사람의 잘못으로 7만 명이 죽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재앙을 내리는 천사가 오르난이라는 그 사람의 집에 타작마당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이 천사를 넘추게 하시고 전염병 재앙도 잠시 소강 상태로 두십니다. 이렇게 전염병으로 죽은 그 시체 썩는 냄새와 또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많은 사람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뒤엉켜서 이 처참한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 18절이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지금 여호와의 천사가 선지자 갓을 통해 다윗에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으라고 이제 명령을 합니다. 그러자 이에 다윗은 19절 말씀대로 즉시 순종을 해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당시 이미 천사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넘쳐서 있는 상황이었고 오르난의 가족들은 이 천사를 보자 무서워서 숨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다윗 왕이 이 자신의 타작마당에 도착하자 숨어있던 오르난은 다윗을 영접하기 위해 나와서 엎드려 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22절에 보시면 다윗 왕은 오르난을 보자마자 오르난의 땅을 팔라고 요구하게 됩니다. 땅을 팔라는 이유는 이 전염병을 멈추기 위해 이곳에서 제단을 쌓아야 하기 때문이며 그냥 땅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땅값을 상당히 쳐주겠다. 상당한 값을 줄 테니 이 타작마당을 넘기라는 겁니다. 오르난은 당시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왕이 달라고 하니 안 줄 수도 없고 또 왕에게 돈을 받자니 또 부담스럽기도 해서 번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무료로 제공해 주겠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 우리가 다윗의 입장이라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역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일을 시킬 때는 다 계획을 하시는 분이야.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으라고 하셨을 때 바로 순종했더니 이 모든 것이 예비되어 있구나. 여호와 이레 라고 감사하며 제단을 쌓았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상황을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의 은혜가 아니라 이 제안을 단호히 거절해야 하는 분별의 상황으로 보았습니다. 다윗은 제단만큼은 자신이 치러야 할 대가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2절과 24절에서 다윗은 계속해서 상당한 값으로 사겠다라고 반복해서 말을 했고, 결국 25절에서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게 됩니다. 여기 24절에서 다윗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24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다윗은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4절 끝에 보시면 다윗은 값없이, 다시 말해서 희생 없이 헌신 없이 번제를 드리지 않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번제란 값없이 드릴 수 있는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죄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어찌 그 죄의 대가를 치르는 제단까지 다른 사람의 것으로 드릴 수 있었겠습니까? 다윗은 그런 절박한 회개만큼이나 값진 순종의 대가를 철저하게 치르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그토록 상당한 값을 치르고자 했던 제단, 이 제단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바로 죄를 해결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요구하시는 매직 워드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이 제단입니다. 다윗, 매직 워드. 하나님께 플리즈 해야지. 다시 말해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야지. 이렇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단은 원래 나의 죄로 인해 내가 태워 죽어야 하는 곳입니다. 내가 올라가야 할 곳입니다. 그런데 아무 죄 없는 동물이 내 죄를 다 전가받아서 나 대신 올라가고 희생 제물로 죽고 태워지는 곳이 제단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이렇듯 죄인은 생명으로 그 값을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매직 워드라고 하시며 제단을 쌓으라는 것은 이 전염병의 저주와 죽음을 끝내시겠다는 하나님의 마법 같은 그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제단을 쌓아라 는 것은 이제 용서하고 칼을 거두겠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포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제단이 세워지는 은혜의 장소인 타작마당을 상당한 값을 주고 사려고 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 하나님께서는 제단을 쌓는 곳으로 이 타작마당을 선택하신 걸까요? 타작마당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익은 곡식을 가져다가 이렇게 두드리고 또 껍질을 벗겨내는 곳 아닙니까? 그리고 또 알곡과 쭉정이를 또 바람을 이용해서 구분해서 나누어서 이렇게 분리하는 곳이 바로 타작마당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하나님은 제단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이 제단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는 장소입니다. 제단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는 장소입니다. 내 죄의 그 껍질들이 벗겨지는 곳, 내 안에 감춰져 있던 그 쭉정이 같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으로 제거되는 곳이 바로 이 제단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제단을 쌓는 장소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제 다윗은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 부동산 매매를 잘 완료를 하고 제단을 쌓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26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아멘. 다윗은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이 번제는 자신의 죄와 잘못에 대한 결과로 아무 죄 없는 동물이 희생당하는 제사이죠. 그 동물과 내가 하나인 것처럼 연합을 했지만 죄는 동물이 다 담당하고 동물만 죽는 제사가 바로 번제입니다. 다윗은 이 번제를 드리면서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이전에도 수많은 제사를 많이 드렸지만 그 제사는 다윗에게 기쁨과 감사, 또 단순한 회개의 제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이번 제사는 정말 내가 차라리 죽고 싶은 제사, 다윗 자신이 그냥 번제의 제물이 되어서 내가 태워 죽고 싶은 그 제사, 그런 번제였을 것입니다. 7만 명의 무고한 백성들이 자신의 죄 때문에 죽고 또 이렇게 죄 없는 동물이 자신 때문에 죽는 것을 보며 다윗은 온전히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예배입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내가 산 제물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다윗은 번제만 드린 것이 아니라 또 화목제도 드립니다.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화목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다시 회복하게 하는 이 화목제를 위해서 또 화목제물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죄를 해결하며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매직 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예수님입니다. 십자가 제단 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을 위한 마지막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다윗은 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자신을 십자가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십자가를 통과를 합니다.
희생제사를 통해 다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로 십자가의 보혈을 지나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의 제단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방법으로 응답을 하십니다. 26절 하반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하늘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단에 불을 내려 기도에 응답하셨고 또 나아가서 천사에게 명령하여 전염병 재앙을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이나 심판의 상징으로 불을 내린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응답의 불로서 제물을 태우는 경우는 흔한 일이 아닙니다. 처음 제물이 태워졌던 번제 제사로 제물이 태워졌던 그 사건은 레위기 9장에 나오는데, 레위기 9장 24절에서 아론이 제사장으로 처음 직분을 행하며 제사를 드릴 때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번제물을 태웠습니다. 그때 온 백성이 소리 지르며 엎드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건으로는 열왕기상 18장에 나오는 엘리야 사건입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할 때 불 내리는 경쟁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과 물까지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7장 1절에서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 기도를 하고 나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 번제물을 태웠던 사건이 있습니다. 불은 정결하게 하고 소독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제단의 제물이 불로 타는 것을 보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그 위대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이 범한 인구조사의 그 죄를 하나님께서 하늘의 불로 다 태워버리시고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며 이제 거룩하다, 이제 정결하다, 용서하시는 구원의 불길로 다윗은 바라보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것 중에 바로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죄사함의 확신입니다. 교회와 세상 공동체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이 모이고 노래하고 좋은 말씀도 듣습니다. 그러나 죄를 해결해 주는 곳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 죄를 해결하지 않고 가는 것은 화장실에 큰 일을 보고 와서 그냥 앉았다 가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죄를 해결합니까, 그럼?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야죠. 예배해야죠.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 앞에 가져와야 합니다. 거기서 우리의 죄를 위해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 이상 타작마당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구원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정죄와 비판과 자기 의가 드러나는 곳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성령의 불로 다 태워 없어지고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곳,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곳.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이 넘쳐나는 곳. 그래서 이 세상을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로 가득 채워나가게 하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죄사함의 용서와 구원의 확신이 있는 곳, 교회. 지금 다윗도 자신이 범한 죄의 결과들이 현재 눈앞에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이 아직 눈에 어른거리고 있습니다. 그 죽음과 저주가 넘쳤던 이곳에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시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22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실 다윗에게 이곳은 범죄의 흔적이 있는 곳이기에 앞으로 기억되지 않는 곳으로 남기를 소망했던 장소입니다. 또 성막이 있고 이전에 계속해서 제단을 쌓았던 기브온이 하나님의 성전터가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더구나 이곳 여부스 사람이 살고 있는 이 땅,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서 다윗이 이 땅을 정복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지 않고 이방 사람들, 여부스 사람이 살도록 버려둔 땅입니다. 볼품없는 땅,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땅. 그러나 하나님의 불을 보고 다윗은 고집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그 계획이 낯설지만 더 이상 묻지 않고 따지지 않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이라 선포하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골리앗을 이겼던 장소도 있고 수많은 적과 싸워 승리한 기념비적인 장소도 있고 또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장소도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런 좋은 기억의 장소가 아니라 잊고 싶은, 지워버리고 싶은 그 나쁜 기억으로 여겨지는 이 자리를 택하셔서 성전을 세우고자 하십니다. 7만 명의 백성이 피 흘린 땅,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세우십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우리 자신이 드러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용서와 은혜가 드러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철저히 깨지고 무너진 자리, 또 실패하고 아무 소망이 없음을 철저히 깨닫는 자리, 넘어지고 쓰러진 그 자리에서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다윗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 수밖에 없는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세우십니다. 우리가 승리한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쓰러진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 주님께서는 만나길 소망하고 계십니다. 그곳에서 회복과 은혜의 성전을 세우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더라.
죄가 더한 곳에 그 죄보다 더 큰 주님의 은혜가 넘쳤더라. 내 힘으로 성공해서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질 때, 내 인생의 스케치북을 죄와 허물로 더럽혀 버렸을 때, 그때 찾아오셔서 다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십자가의 붓을 드시며 나의 더러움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그림자로, 제단으로 덧칠하시는 분입니다. 사탄은 21장 1절에서 다윗을 충동질하며 7만 명의 백성들이 죽었을 때 아마 기뻐하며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멀어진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을 보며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다윗의 죄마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으로 바꿔버리십니다. 그렇다고 죄를 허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또 악함까지도 사용하셔서 우리가 쓰러져 무릎 꿇는 자리가 더 이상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기도의 자리, 성전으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는 성전이 됩니다. 22장 1절에서 하나님은 사탄을 가장 절망하게 만드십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온 백성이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오게 하는 장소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용서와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르난의 아무 가치 없는 땅을 금 600세겔에 산 다윗처럼 아무 볼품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의 값으로 성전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제 어디를 가든 우리 자신이 용서와 구원의 장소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거룩한 주님의 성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